살래 집살래 권소장입니다. 나무 보고 꽃 보고 계절을 느낄 수 있는 전원주택 권소장 단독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단단하고 예쁜 집과 저수지 뷰를 누리면서 사실 수 있는 전원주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따뜻한 봄날 앞산에 나무가 푸릇푸릇해지고 꽃이 피는 것도 감상하실 수 있는 이곳은 이렇게 길도 깨끗하게 닦여 있고 집이 깔끔하게 지어진 전원주택입니다. 전원주택 옆쪽으로는 이렇게 텃밭을 일구면서 사실 수 있도록 텃밭이 양쪽으로 있고 본주택은 1층, 2층 합해서 건평만으로도 58평에 해당합니다. 대지는 총 텃밭까지 990제곱미터, 총 299.4평입니다. 본 텃밭에서 본 뷰가 이 정도입니다. 텃밭에서 본 뷰가 이 정도라면 일할 맛 나겠습니다. 본 주택도 깔끔하고 단단하고 예쁘지만 이렇게 텃밭 주변까지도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것이 손댈 것 하나 없습니다. 옆쪽으로는 산에서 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. 대지가 약 300여 평이 되다 보니 텃밭의 넓이도 상당합니다. 그래서 텃밭에 농작물 가꾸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양하게 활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본 주택의 컨셉은 겉은 단단하게 콘크리트로 지으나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부터 한옥의 느낌을 낸 집입니다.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본 주택의 연면적은 총 193.2제곱미터 58평입니다. 1층에 들어서면 1층의 넓이만으로도 122.28제곱미터 37평입니다. 1층에는 방 2개, 화장실, 거실 겸 주방, 베란다, 다용도실까지 구조가 시원시원하고 알찹니다. 내부는 소나무와 황토 벽돌, 또 편백으로 마감하여 전체적으로 고즈넉한 한옥 느낌은 나면서 신축에 요즘 신식 주방, 욕실, 다용도실 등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. 거실 겸 주방이 이렇게나 대궐같이 넓습니다. 세탁실도 세탁기를 놓고 보일러 분배기를 놓고도 이렇게 넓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디자인을 일부러 타일로 다 마감하지 않고 편백 소나무를 살려 한옥의 느낌과 현대식의 느낌을 같이 내서 참 좋습니다. 이곳은 베란다입니다. 베란다도 보통 아파트의 베란다보다도 훨씬 넓습니다. 현관을 들어오면 오른편에는 단차를 두어 공간을 분리하고 안방과 작은 방, 욕실로 통합니다. 안방에는 붙박이장까지 설치 다 되어 있습니다. 욕실도 문 열자마자 변기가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코너를 돌면 타일과 황토 벽돌 편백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. 2층 올라가 보겠습니다. 2층은 넓이가 70.92제곱미터 21.4평입니다. 넓은 방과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. 일부러 이 대들보와 넓은 창을 내어 한옥의 느낌과 이 밖의 전망을 보실 수 있도록 디자인한 듯합니다.
2층의 메인은 이곳입니다. 옥상 겸 테라스 겸 예전에 툇마루 느낌을 살린 곳입니다. 보통 넓이가 아니라 거의 방 2개 이상의 너비는 될 것 같습니다. 2층 방의 공간을 따라 다 둘러져 있는 공간으로 활용도는 다양하게 가능합니다. 2층 테라스조차도 대들보를 살려 한옥의 느낌을 내었고, 또 이쪽에는 넓게 추가로 더 지붕을 덧대어 작업했기 때문에 김장을 하건 여기서 티테이블 두고 우리가 티타임을 가지건 활용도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곳에서 본 저수지와 반대편 산은 그림입니다. 2층에서 바라본 텃밭과 저수지 view입니다. View 참 멋있습니다. 이렇게 멋진 view를 보며 고즈넉한 동네에 조용한 농촌 생활을 꿈꾸셨다면 본 주택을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요즘 건축비 상승을 고려한다면 이 정도 넓이와 퀄리티에 이 가격 있을 수 없습니다. 권소장 단독 매물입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